사 년도에는 크신 계획, 크신 비전 가지고 믿음 붙들고 기도하면서 모든 하나님의 큰 뜻을 이뤄드릴 수 있는 기도원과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끝까지. 성경 말씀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지독한 사랑, 제가 한번 붙여봤어요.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은 지독한 사랑이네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손을 놨다가 잡았다가 늘 흔들리고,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을 말씀으로 책망하시든지 어떤 모양으로 저를 책망하시든지 그걸 내가 다르게 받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다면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 아름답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운다는 거예요. 저도 집에 있을 때는 몰랐어요. 교회 담임으로 있을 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또 여럿이 이렇게 겹치다 보면 우리가 약한 부분들이 다 드러나잖아요. 근데 그 약한 부분을 저와 여러분들을 낙심시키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나를 정말 절망시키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나를 부끄럽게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나를 죽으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에 드러나게 한다는 거예요. 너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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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라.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 제가 묵상했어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에 주시더라고. 그래 너도 네 마음대로 안 되지. 예? 근데 너도 네 마음대로 안 되니까 많은 사람을 네가 품어라. 마음을 넓혀라. 마음의 깊이를 깊, 깊게 해라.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을 품, 품을 수 있도록 해라.
아멘.
이런 마음을 저한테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묶인 것들이 떠나가더라고. 그런 깨달음을 저에게 주시면서, 그래서 제가 자유가 왔어요.
아멘.
자유가. 아, 그렇구나. 내가 물론 연약한 부분을 갖고 때로는 저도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왜 저도 사람인데, 그죠? 겉으로는 안 그런 척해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한 부분을 다듬어서 나를 아름답게 쓰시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려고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아, 그렇구나. 하나님, 나 정말 부끄럽게 하려고 그런 줄 알아. 내가 절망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건 마귀의 작전. 예? 우리가 마귀의 작전을 우리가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 아닙니까? 많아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으로 더 큰 일, 더 큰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드리려고 지금 우리가 이제 그렇게 많은 수가 없는 데서 저와 여러분들 훈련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또 많은 사람이 있을 때도 우리가 집회하고 할 거 아닙니까?
아멘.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 우리가 품고 섬기고 해야 되는데 우리 작은 우리에서부터 우리가 하지 못한다라면 큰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큰 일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권면하시고 또 책망하시든지 또 지도자를 통해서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내려놓으면 되고, 아, 내가 이것 부분 약해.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금방 습관이 안 고쳐집니다. 하루아침에. 저만 봐도 안 고쳐지더라고. 노력해도 <laughs> 기도해도 금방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주일날 성도들한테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왜 이렇게 안 변하냐. 여, 여러분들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 못 간다. 여기서 우리 몇 분 예배드리는 분들 안에서도 천국 갈 분도 있고 못 갈 분도 있고 전부 못 갈 수도 있고 전부 갈 수도 있다. 전부 갈 수도 있다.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저도 아마 못 갈 수도 있다. 저도 그래 오 년 동안 우리가 기도회를 달려오면서 제가 뭐 목소리는 좀 커지고 겉모습은 좀 담대한 것처럼 보인 것 같은데도 안 변한 모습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어떤 가까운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아, 가까운 분이 저한테 가까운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맞습니다. 그러면서 난 성도들한테 가르쳤네요. 성도들의 모습이 곧 내 모습이네요. 늘 그렇게 알면서도 때로는 말만 그러고 내가 안 고칠 때가 많았어요. 사실은. 성도들의 모습이 내 모습이네요. 우리 가족들의 모습이 내 모습이네 해놓고 뭐 좀 고치는 것처럼 기도하는 것처럼 해놓 저 많이 그렇게 노력을 안 했다는 거죠. 우리가 한 사람이 변화된다는 거, 가족이 한 사람이 변화되고 교회 안에 한 사람이 변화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편안해요. 다 괜찮아요. 남편도 괜찮고 자녀들도 괜찮고 성도들이 괜찮은데 그 안에 영을 보면 얼마나 그 영이 끈질겨서 안 끊어지는지 몰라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끊임없이 변화될 때까지, 하나님 일꾼들로 세워질 때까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편 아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육신의 모습으로 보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 아닙니까? 영적인 사역을 하는 군대. 그러니까 우리 자신부터 우리가 우리 자신부터 연약한 모습이 있으면 끊어내고 또 고치고 또 부딪히면 또 다듬고. 그래서 내가 어느 때인가 보니까 많이 좋아지는, 그게 금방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조금 기다려줘야죠. 어떨 때는. 어떨 때는 좀 기다려주고 기도해주고. 아, 성도들이 그렇게 안 변하는데 우리라고 금방 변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장점만 바라보고, 제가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무리 하나님 사랑이라고 죄까지도 덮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이 말씀을 묵상해요. 그 말씀이 이해가 안 갔어요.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가지고 계속 묵상하니까 어느 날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내가 자녀를 사랑하면 자녀가 잘못해도 허물이 덮어집니다. 잠시는 내가 그래도. 우리끼리 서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사람 보면 장점이 더 크게 보이고 단점이 적게 보여요. 근데 내가 조금 나를 많이 힘들게 하고 섭섭한 사람 보면 장점이 적게 보이고 단점이 크게 보여요. 아, 이렇구나. 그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 있다면 우리의 연약함도 덮을 수가 있겠구나. 내가 사랑한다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면. 그런 마음이 저한테 왔어요. 물론 제가 정답이라고 말씀은 안, 하, 안 드리겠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말, 사랑하면 연약함도 덮어진다. 예? 단점보다 장점이 더 크게 보인다는 거죠. 장점이.
장점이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 아닙니까? 솔직하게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잖아요. 그 장점을 찾아보면 조금 기다려주고 그 사람 연약한 모습이 변화될 때까지 장점을 가지고 우리 주의를 하는 거예요. 같이 장점을 가지고 주의를. 그럼 우리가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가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면서 합니다. 많은 말씀을 지금 시간 시간 듣고 있지만 내가 이 시간 어떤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울림이 온다면 근데 예배에 성공한 거예요.
아멘.
저도 시간 시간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이 있었지만 별말 안 한 것 같은데도 저에게 울림이 오면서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이번 성회 때 깨달음을 주시면서 내가 하나님 은혜가 그렇게 큰데 그렇게 큰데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처음에 내가 하나님 만났을 때 우리 그렇잖아요. 성경 말씀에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을 쫓아내니까 일곱 귀신 들린 군대를 데리고 왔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만났을 때는 뜨거웠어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고 나니까 얼마나 우리 마음이 감격이 없고 은혜스러운 찬양을 불러도 눈물이 없고 입술로는 사랑 사랑하면서 정말 내 마음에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바라볼 때 계속 하나님 저에게 회개시키는 거예요. 계속 회개시키는 거예요. 너 입술로만 그렇게 하지 마라. 네? 너 안에 자아도 깨고 감정도 깨고 시기 질투도 깨고 욕심도 좀 깨라. 나도 깨고 싶지. 근데 한순간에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요. 성령님 도와주셔야 가능해요. 성령님 나와 함께 하여 주셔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저만 하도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성경 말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너 자신을 먼저 깨라. 육을, 육과 영을 구분해라. 그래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달려왔다고 달려왔지만 내가 얼마나 열매를 맺었는가를 우리가 보면 알아요. 내가 성령의 사람 달려왔는지, 내가 성령 받고 나서 내가 많이 죄를 사함받고 많이 사랑받았으면 많이 사랑하라 이랬거든요. 우리가 얼마나 사역 가운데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렸습니까? 솔직하게. 내가 처음 주님 만났을 때는 조건 없이 주님을 사랑했지만 그 안에 내가 제 자신을 돌아봐도 그렇더라고. 내 욕심만을 위해서 내 성도 많았으면 좋겠고 내 삶이 좀 풍요로웠으면 내 자신 내세우려고 돈 막 이렇게 섬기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솔직하게 내 자녀 잘 됐으면 좋겠고 내가 높임 받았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들이 들면서 막 해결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 왜 내가 처음 받은 그 사랑을 지금도 내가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에베소 교회에서 그랬잖아요. 처음 사랑을 너는 버렸느니라. 어디서 떨어졌는지 찾아서 회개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촛대를 엎느리라 말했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몰라요. 우리가 무서운 말씀인지. 우리가 상대방을 깨려면 내가 깨져야 되잖아요. 저도 제가 안 깨졌기 때문에 성도들이 안 변한 거예요. 안 변한 거예요. 나는 조금 변했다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조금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떤 제가 친한 분이 그래도 안 변했다더라고 나보다 별로. 우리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이 될 수도 있고 그래. 저보다 별로 안 변했대요.
아, 막 그래서 제가 또 설교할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가 성도들한테 설교는 그렇게 해놓고 정말 내가 안 변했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지려면 거듭나야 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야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어요. 거듭나야. 빨리 거듭나야 돼. 빨리. 언제까지 우리는 훈련만 받고 있다가 한 생명도 못, 못 살리고 우리 부흥단체가 그렇게 갈 겁니까?
아버지.
빨리 오늘 깨고 내일 깨고 오늘도 다 못 깼으면 다음 또 집회 때 깨고 매일 깨고 깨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깨야 돼.
아멘.
우리가 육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영으로 살아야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그래가지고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왔던 것이 막 깨달아지면서 정말 하나님 뜻과는 나하고 상관없이 내 욕심만 채웠으면 좋겠고 내만 편안했으면 좋겠고 나만 존경받았으면 좋겠고 나만 인정받고 세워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들이 자꾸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막 하루아침 변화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하나님 내가 회개하는 데만 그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마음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마음 부어주시고 아버지의 심장 부어주셔서 내가 말씀을 들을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 내가 내 마음으로 깨닫게 해달라고. 아버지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이 말씀 가운데 어떤 마음이고 이 찬양 가운데 어떤 마음입니까? 아버지 아버지 내가 깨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속사람이 변화돼야 되잖아요.
네.
보여주는 건 내가 조심할 수 있지만 안 보여진 내 안에 적들은 내가 싸워서 계속 우리가 끊어내고 싸우고 불로 태우고 십자가 보혈의 피로 덮고 덮고 옛날에 오래 갔던 것들이 이제는 조금씩 줄여들고 옛날에 혈기 다섯 번 부렸으면 이제 만 두 번만 부르고 자꾸 그래 하다 보면 한 번 가고 그렇게 되잖아요. 하루아침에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도 바울처럼 만나 주셨으면 생명 내놓고 복음 전할 건데, 그죠? 다메섹 도상에 바울을 만나 주셨던 그 하나님을 지금 이 시간 만난다라면 우리가 생명 내놓고 복음 전할 수 있을 건데, 하나님께서 사람마다 쓰시는 그게 다 틀리잖아요.
아멘. 아멘.
한, 한꺼번에 변하지 않지만 그래도 내가 몸부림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내가 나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기뻐 받으신다는, 중심을 보신다는, 중심. 하나님께 강권적으로 하실 수 있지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때로는 순종이 안 돼 복종이라도 해가지고 복종이라도 해서 복을 받아야 돼. 복을 받아. 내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된다고 그랬잖아요. 어디다 우리가 기준을 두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적인 기준에 두고 있으니까 우리가 안 풀려요. 영적으로 안 풀려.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풀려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같이 은혜 받자는 뜻 아닙니까? 말씀 아닙니까? 어찌하든지 내가 기도할 때 내 자신을 돌아보고 아버지 내가 이 모습 이대로 안 됩니다. 아버지. 오직 예수님 되길 원하고 내가 말씀에 붙들린 바 되길 원하고 내가 말씀에 붙잡힌 바 되게 해달라고. 예? 말씀에 내가 붙들고 내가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 내가 내 안에 말씀과 성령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강팍해지고 완악해져요. 처음 받은 그 사랑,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어떤 분이 간증하러 기독교 티비에서 나와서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이름만 나와도 계속 눈물이 난다고. 몰라 지금까지도 그런 은혜를 유지하고 계시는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래야 되겠구나. 그 큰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갖겠어요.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다, 다 쓸 수 없다 그랬잖아요. 다 쓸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은 자기를 은 삼십에 팔아 넘겨서 살인한 가룟 유다도 사랑하셨고 자기를 버리고 다 떠난 배신자 제자들도 다 사랑하셨어요. 다 사랑하셨어요. 그 하나님 그 지독한 사랑 우리가 십분의 일만 닮아도 정말 우리의 하나님 사랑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아멘.
십분의 일만 닮아도 그 지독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뭐 본인이 또 뭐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한다면 할 수 없지만 아니 끝까지 내가 안 놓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 성도들 안 놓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을 내가 안 놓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어, 다시세움 우리 회개각성 부흥협의회가 부산 리바이벌 연합기도회를 통해서 세워진 부흥단체입니다. 그 안에 어떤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어떤 분의 손에 이끌려서 우리 기도회에 왔는데 자기가 올 때는 영적으로 한 절반 오십 퍼센트 죽어서 왔대요. 오십 퍼센트 더 죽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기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의 회복이 됐다고 그렇게 간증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게 하나님 살아계심 아닙니까? 하나님 살아계심. 그 간증하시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저 사람 저렇게 많이 변했는데 나는 뭐야. 때로는 내가 도전도 되기도 하고 내 자신을 바라보기도 하고 내가 온전할 수 없지만 우리 자신들을 자꾸 깨면서 하나님 우리가 체험하면서 내가 말씀을 체험을 해야 내가 전달할 수 있잖아. 누가 나한테 내가 이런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서 상담하러 오면 내가 영적인 걸 체험해야 내가 이럴 때는 이렇게 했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힘들어도 낙심하지 말고 책망을 받아도 낙심하지 말고 징계를 받아도 낙심하지 말고 여전히 하나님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아름답게 만들어서 하나님 도구로 쓰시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죽고 싶어 지금 힘들고 부끄러워도 내가 견딜랍니다. 하나님 도와주시라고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모세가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후계자 여호수아는 크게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에 내 평생에 너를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 사역자들에게 이 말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모세와 함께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내 평생에 나를 너를 대적할 자가 없겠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아멘.
무엇을 걱정, 근심, 염려합니까? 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가 하나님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저 자신을 봐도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를 밟고 어떤 환경 가운데 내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견딘다는 거죠. 어떤 그래 목사님, 강사 목사님 말씀 가운데 이 마지막 때 인내해야 된다. 그게 제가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 아, 바로, 바로 인내다. 내가 마음이 너무 조급해서 인내를 못했구나. 하나님, 인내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달라고.
아멘.
내가 성령 충만하다면 인내할 수 있어요.
아멘.
요셉도 인내했잖아요. 인내했잖아요. 믿음의 눈을 가지고. 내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내가 말씀 전한다고 하면서 아버지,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내가 못 붙들고 늘 걱정, 근심, 염려하고 두려워하는군요. 아버지, 말씀이 된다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말씀이 된다 하면 되는데 내가 성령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인내를 못하는구나. 저 자신을 내가 바라보고 내가 조급하구나. 조급하는구나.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성령 충만하다면 오래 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요셉도 함께 했기 때문에 견뎠어요. 종으로 팔려갔을 때도, 억울하게 누명을 당해서 감옥 갔을 때도 인내했어요.
아멘.
인내했어요. 한 번도 하나님을 불평 원망했단 말 없습니다. 성경에. 우리의 큰 계획과 비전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 요셉을 먼저 봤다는 거죠. 어떻게 참새가 봉황의 뜻을 알겠습니까? 우리가 참새 아닙니까? 봉황의 뜻을 몰라고 늘 불평, 우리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예비하고 계시는데, 요단강을 건너가면 가나안 땅을 예비하고 계시는데 그걸 몰라요. 주신다고 했는데도 모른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뭐 쓰신다고 하면 뭐가 그래 금방 뭐 나타나 보이, 돈도 막 떨어지고 뭔가 긍력, 능력이 팍 나오고 이래야 되는데, 아니 뭐 쓰신다고 하는데 금방 나타나 보이는 건 없어요. 그럴 때도 우리가 인내해야 돼요. 그럴 때도. 그럴 때도 우리가 인내해야 돼요. 그럴 때도 우리가 인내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쓰실 때까지, 나와 함께 하실 때까지. 그러나 우리도 또 노력도 해야 되잖아요. 말씀도 준비하고 기도도 준비하고. 하나님께 반드시 쓰신 저와 여러분들 반드시 쓸 거예요. 우리 대표회장님 우리를 세운 것 같은데 하나님이 대표회장님을 통해서 우리를 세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세운 종들이에요. 여러분들 다 회원님들. 예? 엘리사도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예비해가지고 엘리사를 세웠잖아요. 엘리야를 통해서. 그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멘.
맞잖아요.
아멘.
사람이 세웠다 하니까 늘 우리가 흔들려요. 아, 조금 힘들면 이래볼까 저래볼까 나도 모르게.
아, 하나님이 세웠으면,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이면, 나에게 부흥단체에 보내주신 게 하나님의 사명이라면 우리가 끝까지 나가야 돼. 맞잖아요.
아멘.
우리 장사 같으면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사업 같으면 치우고 싶으면 치워요. 하나님 한번 말씀하신 변개함이 없잖아요. 뭐 어느 또 계기가 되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도 있지만 내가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있는 동안 최선을.
아멘. 아멘.
죽으면 죽으리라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부모를 버리고 처자를 버리고 형제 자매를 버리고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못 된다고 그랬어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과 똑같은. 그렇다고 다 버리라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 우선순위에 두고 나머지는 차선에 두라 이 말 아닙니까? 차선에 두라. 하나님 우선순위에 두라. 내 목숨, 우리 생명도 내놓으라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려면. 그 뜻 아니에요. 제 말 아니잖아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너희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하나님이 나를 부흥단체에 보냈다고 생각하면 생명바치 몸바치 우리가 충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갈까 안 갈까 이게 아니고, 물론 또 그 특별한 일이 우리가 있으면 또 한 번씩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이곳에 세워줄 때까지 있어야 된다는 우리가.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브라함도 삼백십팔 명 훈련된 군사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집에서 길리고 전쟁에 나가서 목숨 걸고 싸우는 충성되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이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전쟁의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철저히 훈련된 자, 우리 영적 전쟁을 대비해서 철저히 훈련된 자가 되어야 돼요. 영적 전쟁을 대비해서.
아멘. 아버지.
근데 내 하나 안 돼가지고 어떻게 내가 싸울 수 있겠어요? 그죠? 안 되잖아요. 내가 잘 훈련되어지고 있어야. 욥도 수없는 기간 동안 고난당하고 아내까지도 다 따라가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견뎠기 때문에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이 이루어졌다, 나왔다는 거지. 그 말씀이 나왔다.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 훈련 속에서 이 말씀이 나왔다는 거예요.
아멘.
훈련 속에서. 그냥 나왔겠습니까? 그냥 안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망하라고 힘들게 하지 않아요. 나를 아프게 하지 않아요. 질병을 주지 않아요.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면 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 잘못했으면 회개하면 되잖아요. 회개하면 되잖아요. 사람한테 잘못했을 땐 또 뭐 단둘이 또 사람이 있어 말하기 그러면 풀면 되고 그렇잖아요. 성경에 일흔 번에 일, 일흔 번에 칠십 번이라도 사백구십 번인가도 이렇게 용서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끝없이 용서하라는, 끝없이.
아버지,
회개하면 끝없이. 하나님도 끝없이 우리를 받아주셨잖아요. 끝없이. 그처럼 회개하면 용서를 구하면 우리 용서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끝없이. 지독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반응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에 우리가 보답하면서 하나님 그 원하신 그 사명의 길에 저와 여러분들 서기 원합니다. 그래 그 훈련된 삼백십팔 명이 조카 롯이 빼앗겼던 그 재물과 가족들을 그 훈련된 군사를 통해서 찾아왔습니다. 준비 훈련되고 연단 받으시면 반드시 우리가 쓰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훈련만 시키고 그냥 가만히 놔놓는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을 철저하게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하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잖아요.
아멘.
아, 그런 말은 제가 은혜가 되는데 왜 내 훈련은 그게 은혜가 안 되는지 몰라요. 어떤 때는. 아, 예수님도 이렇게 철저하게 낮아져서 높아졌는데 철저하게 침뱉음 당하고 오해당하고 완전 사람 십자가 지면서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아버지,
그렇게만 나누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진실함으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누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훈련되고 연단된 분들은 말씀이 별로 안 좋아도 들으면 우리가 은혜가 됩니다. 어떤 말씀이라도 꽂히더라고요. 아, 저분이 진짜 훈련과 연단 가운데 있었구나.
아멘.
감사했어요.
아버지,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답니다.
아버지,
겸손해야 돼요. 내가 물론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나도 잠시 그럴, 누구라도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하나님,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 안 쓴다고 그랬는데, 교만한 자는 대적하신다고 그랬는데, 아버지, 겸손한 자를 쓰신다고 그랬는데, 아버지.
아멘.
연단 훈련 가운데 지나온 자들은 조금만 인내하십시오. 하나님께 반드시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회복시켜준다는 거예요. 회복시켜준다. 조금만 더 우리 인내합시다.
아버지,
마지막 때 우리 악한 세대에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권능 받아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권능이 없, 성령 충만함이 없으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지금 얼마나 세대가 악합니까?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찾아다니자 틈만 보이면 분리시키려고 하고 이단시키려고 하고 싸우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어려움 뒤에는 반드시 축복이 있더라고요. 힘들어도 힘들어도 내가 인내하고 잘 견디면 어떤 깨달음이 있든지 내가 신앙의 한 단계 성숙하든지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어려움 주고 그냥 마시는 하나님 아니라는 거죠.
아멘. 아멘.
예?
아버지,
내가 큰 어려움을 겪고 정금같이 훈련 받은 사람은 웬만한 훈련들은 웬만한 뭐 문제들이 오면은 그냥 넘어가잖아요. 잠시 흔들려도. 잠시 흔들려도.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가 되려면 조건이 있어요. 조건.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지금 하나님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내가 하나님 군대로 세워졌는데 그냥 잘 거 다 자고 먹을 거 다 먹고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남들을 깨울 수 있겠어요? 말씀 보고 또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기도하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내가 채워져서 행동 거지를 내가 조심하고 언제나 할 수 없어요. 다 실수예요. 다 실수예요. 다 실수예요. 사람 변하기 쉽지 않다고 했잖아요. 좀 기다려줘야 된다. 기다려줘야 돼. 행동 거지를 좀 조심하고 말도 우리 서로 조심하고 말씀과 기도로 내가 무장돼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 세월을 아끼라. 지금 때가 악하답니다. 때가 악하답니다. 그래서 깨어있어요. 하나님 군대입니다.